일단은. 아, 근데 이게 너무 센데, 이게? 근데 저 포즈를, 아니, 잠깐만, 저 포즈를 취하면은 마왕이 대답을 한다고 말이 돼, 저게? 별로 안 믿기는데 일단 해봐야죠, 이게. 일단 뭐, 리자드맨은 뭐 간단하게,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손 미끄러져서 죽었습니다. 얘도, 어이쿠, 손이, 아, 잠깐만. 아니야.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자, 일단은 가봅시다. 리자드맨 또 나올 거예요. 잡아줍시다. 보스도 껌? 보스가 과연 껌일지 모르겠네. 근데 그래도 보스는 그나마 적당히 체력이 있을 거예요. 아까 그리폰처럼. 아, 맞다. 얘를 한번 실험해봅시다. 얘. 데몬. 뭐야? 와, 얘 잠깐 방어력이 삼십사야 이거? 아, 그래도 이거 깨겠다. 이거 그냥 롱 소드 세 방 때리면 끝나겠는데? 쟤 끝나네요, 이게. 아니, 데미지가 육십이니까 끝나, 그냥 바로. 자, 마왕성입니다. 썬더. 그렇지. 썬더 팔이네요. 이제 경험치가 오십오나 되네. 힐 육 찍고. 자, 이제 여기 마왕, 그 전, 그 전에. 지금은 부족입니다. 흥미가 있으신 분은 들어가주세요. 응? 자, 일단 앞에서 포즈를 취해봅시다. 자, 삼 초인가 오 초쯤만 기다리면 될 거예요, 이게. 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스케 눌렀어요. <laughs> 잠깐, 뭐야, 이거? 상담원님 어서오세요?
좋은 포즈다. 확실히 보았다.
아니, 이거 뭐 게임이 왜 이래, 이거? 아, 맞다. 참고로 여기 처음엔 안 열려요, 이게. 사천왕의 초상화다. 사천왕이? 잠깐만, 사천왕? 아, 얘가 마왕이고, 그 다음에 얘 밑에 부하가 네 마리 있는 것 같네. 사천왕의 초상화다. 마왕 만나려면 사천왕을 먼저 쓰러질 것 같다, 아마도. 어? 뭐야? 왜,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응? 그러게요. 있는 건 다 했네요. 아, 얘들이 사천왕이네.
잘 왔도다, 용감한 여.
내가 누군지 말하면 나는 마왕의 성 사천왕, 독이 베노.
아, 우물쭈물. 나는 그게 어둠을 부른다고 합니다.
음.
응?
저놈의 이름은 망사 사천왕 침묵의 사일런스. 침묵의 마인이라고 침묵하고 있다. 그리고 이 몸이 망사 사천왕 중 한 명, 마비의 파라이소. 덤벼라! 마비시켜주마!
<laughs> 아니, 저, 저 대사가 왜 저래, 이거? 와 이래, 뭐, 중이병 같아. 응?
또 그 대사냐? 이 여자 어차피 바보라서 말도 안 통한다고. 응? 뭐 불만 있냐? 그 바보랑 사실 인상이 모두 간다고. 남의 집 현관 앞에서 포즈 취하는 바보 말이야. 야, 듣고 있냐? 바보, 멍충이, 해삼, 말미잘, 아음, 그리고
<laughs> 아니 여기, 아니 이게 일본 게임인데, 아니 이거 한글 패치 너무 잘해서, 아니 키키가 왜 있어 이거. <laughs>
적당히 해도 저 여자는 저런 얼굴로도 혼자서 마왕성까지 올 정도의 강자라. 그 담력의 경의를 표해 우리도 이렇게 만들어 온 것 아닌가. 응? 말은 이 정도로 하고 우리는 네 개의 마법진 앞에서 각각 기다리고 있다. 우리 사천왕을 모두 쓰러뜨린다면 그때 비로소 마왕님께 가는 길이 열릴 것이다. 기다리도록 하지. 그럼 너의 눈, <laughs> 너의 눈동자의 건배.
아니 뭐 왜 눈동자에 건배해 이거. 아니 <laughs> 아 왜 이렇게 관종이야 이거 게임이.
잘 있으라고 바보.
<laughs> 너무 느끼하네요. 포기해야지 뭐. 자, 마왕한테 가려면은 일단 얘들이 말하는 거는 사천왕을 쓰러뜨려야 된다 그 말이죠. 참고로 마왕한테 하는 거는 아마도 그거 같네요. 마왕 앞에 있는, 마왕 그 초상 앞에 있는 그거 같네요. 이게 그 마법진. 자, 얘는 침묵의 사일런트. 자, 그리고 여기는 누구냐? 독의 베놈이네요. 에이치피 발견. 최대 에이치피 삼. 자, 일단 침묵의 사일런스 먼저 할게요. 침묵의 사일런스는, 아 근데 얘가 제가 약간 해본 결과로는 중요해요. 여기는 진짜 제일 중요한 게 뛰어도 안 돼요. 지금은 망했죠, 일단. 저기, 저쪽에 문이 있는데 저기를 가려면은 조건이 있는데 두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 돼요. 첫 번째로 일단 전투신이나 그런 거를 하나도 하면 안 되고, 두 번째는 뛰면 안 돼요. 이게 전투를 하면 안 돼. 그리고 걸어가야 돼요. 정말 귀찮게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문이 열립니다. 자, 열리지 않는다. 여기는 뛰어도 될 거예요. 그러면 열릴 거예요. 글을 읽을 수 없다. 글을 맨날 왜 못 읽어? 자, 이제 싸운다, 도망간다.
음,
싸워야죠. 세이브 했으니까 괜찮아요. 무조건 조용히 합니다.
말은 필요 없다.
자, 침묵의 사일런스. 일단은 롱 소드 갑시다. 침묵이, 어, 잠깐, 봉인? 봉인을 한다는 건 아예 그걸 못 한다는 건가? 그 스킬을 못 쓴다는 건가 이게?
그러면은, 아, 힘의 팔찌를 아무래도 스킬에, 스킬 같은 거 봉인하는 것 같네요. 어? 아! 미스릴 소드를 아까 시범용으로 사용해봤는데 미스릴 소드를 봉인시킨 거네요. 이제 미스릴 소드를 못 써요. 이게 효과가 오네? 그럼 이제 천천히 일단 롱 소드, 잠깐만, 그렇지. 적당하게 타이밍을, 아, 이거 대기시간을 고려해가지고 롱 소드를 쓰는 게 잘 나을 것 같다. 이게 윈가드 쓰고, 그렇지. 삼십? 상관없어. 나 어차피 육십일이니까. 데미지가 육십일이야. 그렇지. 끝이네요. 와, 롱 소드가 사기라서 그런지 빨리 깨네요. 이겼어. 이엑스피 이십 획득.
사일런스가 당한 것 같다. 정말? 그 녀석이 당했다고? 너, 이 녀석은 사천원 중에서 가장 별머리 없는 놈이라고. 아니, 꽤나 강했지 않습니까? 망했어.
<laughs> 없었으면 힘들었지. 그, 그렇죠. 롱 소드가 없었으면 좀 힘들었겠죠.
조용해! 가장 먼저 졌으니까 최악인 게 당연하잖아. 하나, 정말 당, 형씨가 당연하니 위험한데? 남은 건 아마 마비의 저 근본부터 새까만 녀석인가. 당황해야 할 것은 없다. 아직 사천왕 중에 이 몸이 있으니까.
자, 일단 사천왕 중 세 명 처치. 아, 세 명이 아니지. 한 마리 처치. 세이브 찍고 이제 썬더가 오십오 남았네요. 아, 이제는 상관없을 거예요. 이제는 전투합시다. 자, 아, 이제 그거, 아, 아니, 브금도 안 들리네. 이게 여기는. 속았지롱. 속았지롱. <laughs> 근데 한 방. 안녕? 안녕, 나는 그냥 십사기 캐 헬렌이라고 해. 와, 창도 막네. 속았지롱. 어, 잠깐만. 아, 제가 방어를 하다가 속았지롱을 쓰면은 그 방어 그 대기시간이 확 줄어드네. 아예 그냥 대기시간 초기화되고 그냥 바로 그냥 다른 스킬로 쓸 수 있게 바로 넘어가네, 이게. 아, 몰랐어요. 지금까지 해봤는데, 아, 저기는 해봤는데 몰랐었어요, 이게. 자, 일단은 세이브. 세이브하고 독의 베놈 잡으러 갈게요. 뭐야, 왜 이래, 이거 뭐 산성 같아. 아, 일단 썬더를 다 하기 전에 힐을 만강 찍읍시다. 와, 딱 겨, 딱 H, 딱 이엑스피가 영 남았어, 이게. 와. 여기를 지나가면은, 지나갑시다, 일단, 빨리. 그렇지. 아까 육십삼에서 오십오면은, 잠깐만. 아, 한 번 저기 지나갈 때마다 데미지가 팔 되는 거네. 안녕? 난 사기캐 롱소드라고 해. 미끄러졌네. 독에 닿으면 안 될 것 같다. 저기.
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와, 잠깐, 저거 너무 좀, 그건데? 좀 어려운데? 그렇지. 아, 경험치 육 획득. 잠깐, 지금 경험치가 십이니까 십팔 있으면은 그거 되겠네, 이제. 그렇지. 이제, 이제 힐 쓰고, 힐을 그냥 쓰고, 그 다음에 다시 구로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경험치를, 경험치가 이제 충분하니까. 자,
오, 내년 준비는 됐냐?
싼더 도움이 있습니다. 양동이님 어서오세요. 여러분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행, 이 몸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해?
어? 뭐야?
완전 멍청한 년이잖아. 죽어버려라.
자, 도개베놈 한번 잡아봅시다. 롱스는 먼저 써봐야겠어요. 방어를 쓰네? 네, 안녕하세요. 뭐야, 잠깐만. 어? 체력이 오 깎여? 잠깐만. 지금 제가 하나, 하나를 쓰면은 이게 그거 독 때문에 체력이 오가 깎이네요, 이게. 독에서 싸우는 거라서. 와, 이거 정말 더러운데, 이거? 잠깐만. 그렇지, 이제, 이제 썬더를 써야죠, 이제. 십이나 있으니까. 썬더로 패면 되겠네. 근데 그 전에 힐 쓰고. 힐 써야겠어, 이거. 야, 이거 잠깐만. 그렇지. 와, 딱 적당하네. 이제 롱 소드로 방어해주고. 자, 한 번 더 하고, 방어를 또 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썬더 쓰고. 적당하게 이렇게 전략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 방어 쓰고, 끝났네요? 썬더로 쓰면 될 것 같았는데. 오, 이제 다리 생겼네.
베놈과 사일런스가 다 남은 건 우리 둘뿐인가.
위험하다고. 정체가 뭐냐고. 정말 최악이야.
걱정하지 마라. 이럴 때를 위해 생각해둔 것이 있다. 응? 그 녀석들을 대신할 새로운 사천왕이다. 그것도 벌써 두 명 확보해놨지. 음. 들어와라. 수면의 슬럼버.
음. <laughs> 아니, 반응이 왜 이리 세, 이거. <laughs>
저기 완전 글러먹은 놈이잖아요, 이 녀석. 미, 미안하군. 그래. 그다음 나오거라, 오거라. 혼란의 퓨즈.
방, 반가운가? 아니, 왜 갑자기 한우가 나왔어, 이거? 사천왕 두 분은 사천성을 잘하나요? <laughs> 아니, 왜 개드립이야? 왜 갑자기? <laughs> 아니, 설정 왜 이래, 이거? 진짜. 아니, 갑자기 사천왕이 왜 사천성을 잘해, 이거. 농담이에요?
미, 미안하군.
미친놈이라는 줄 알았는데 미안하군이네요. 저도 사과하겠습니다. 사과는 정말 맛있어. <laughs> 아니, 왜 이래, 이거. 진짜 혼란의 퓨즈가 많네요, 얘가.
처음엔 좋은 아이디라고 생각했는데.
저 생각해봤는데, 응? 전투 보려면 가는 놈 없나요?
아, 그건 이미 찾았어.
죽었어. <laughs> 아니, 이거 게임 왜 이리 웃겨, 이거. 아니, 찾았는데 죽었대요, 이게. <laughs> 아, 왜 죽은 거지?
음.
<laughs> 어, 갑자기 말이 왜 길어? 영화적인 재미로는 진짜 이길 수 없습니다. 게임만이 가능한 재미를 추구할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게임 왜 이래 막장이야, 이거. 아, 일단 세이브 찍고, 왜. 아, 진짜 게임 이상해, 이거. 자, 무조건 일단 제가 방어 쓰면은 뭐 그냥 롱 소드, 인, 그냥 사기템 롱 소드로 뭐 그냥 패주면 되죠. 간단하게. 뭐야, 갑자기, 아, 저 케르베로스, 저, 저 케르베로스였어? 어, 잠깐만. 어, 망했다. 자, 일단 방어 쓰고, 제가 방어 쓰는 동안 일단은. 그렇지. 아, 그래도 혼란의 퓨즈 때문에 정말 재미가 없었네요. 그래봤자 저는 다 웃었지만요. 아, 너무, 저게 웃을 수 없는 이유가, 웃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 허, 어이없었어, 진짜, 게임이. 아, 저거, 대사가. 저기, 뭐 있는데, 마법, 마법책이 있는데 별로 쓸모없을 것 같다. 그냥 갈게요. 자, 이제 두 마리 처치. 이제 남은 거는 이제 두 마리예요. 침묵의 사일런스하고, 아니, 나 침묵의 사일런스 잡았고, 마비의 파라이소하고, 오잉? 오잉 먹는 거? 음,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아까 그, 일단 그거는 무시할게요. 아까, 아까 그 책, 제가 해본 바로는, 아, 해봤을 때는, 저게 웨폰 브레스라는 마법 스킬인데, 그냥 웨폰의 그, 아, 무기의 그 공격력을 증가하는 거였나? 그걸 거예요. 근데 써보진 않았어요. 그냥 쓰레기라서. 저거 했었을 때는 그냥 뭐 별로 쓸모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어둠의 브랜드 먼저 쓸게요. 먼저 잡을게요. 야, 이거 왜 이래? 어둠의 브랜드는 그냥 맵부터 아예 안 보이네요. 맵이 뭐야 이거. 뭐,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거. 어? 슬라임이 여기 왜 있어? 플라티나? 이야, 잠깐만, 얘 방어력가 삼십육이, 삼십이야 저게. 아니, 제가 몸통 박치기 방어력이 삼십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 잠깐만.
골드 슬라임? 저기 어떻게 가? 여기 갔네? 그렇지, 그렇지. 아무것도 없네요. 그냥 뭐 갑시다. 밑으로 쭉쭉쭉. 다 왔다. 다 온 거 맞나? 방금 저기 왼쪽 위, 위에 밝은 곳이 있었는데 과연 여기가 맞는지. 아, 맞네요, 여기.
오잉! 뭐, 벌써 온 긴가요?
싸움 더 덤비는 건가요?
어쩔 수 없군요.
뭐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공포를 맛보세요.
예, 뭐야? 아, 잠깐만. 어, 얘 체력이 안 보여, 얘는. 롱 소드 갑시다, 일단은. 어? 제 톤도 안 보여요. 어, 근데 <laughs> 롱 소드 때문에 저거 체력이, 아, 뭐야 되지? 제가, 제 공격하는 게 방어가 돼, 이게. 방어가 체력, 얘 너무 쉽게 잡는데, 이거? <laughs> 체력 깎이는 건 안 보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겼어. 예습 십육 액트.
나 말고는 이제 아무도 없나. 그, 결국 내가 사천왕 중에서 최강이라는 것이군.
자, 이제 다시 돌아갑시다. 위로, 위로가 쭉 가가지고, 여기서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서 쭉쭉. 아니, 뭐야, 이거 왜, 왜 또 만나, 얘. 아, 근데, 그러게요. 쟤도 참 개그맨이네요. 개그 코드가 좀 이상하네. 어, 뭐야. 어, 길이 뭐 어떻게 돼, 이거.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진짜, 헬렌은 제작자들이 뭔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난 개드립이 수많은 넘쳐나고 있네요, 이게, 게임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비의 파라이소. 마비의 파라이소는 제가 해봤을 때 약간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여기는. 그 전에 썬더를 구 찍고, 그렇지. 이제 썬, 썬더 구 찍고, 이제 석궁을 강화시킬게요. 석궁 육 찍고, 이제 효과가 이십삼이네요. 이제 그냥 뭐 대기시간은 육이고. 자, 여기는 제작이 약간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잠깐만요. 얘를 잡고 잠깐 마우스 포인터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서도 어디 있어? 포인트 숨기기. 자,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아, 잠깐만. 자, 이쪽에 얘가 불이 켜져 있는 거는, 아, 보이면은 뭐 그냥 가, 그냥 합시다. 아, 왜 이래, 왜 이래. 잠깐 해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눈이 빨가면은 얘가 특이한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썬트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자, 얘는 앞에 가면은 전기를 써요. 그리고 감전됩니다. 이게 약간 멈춰요. 앞으로. 아, 또 싸우네. 자, 그리고 문제는 이 양동이를 가져가야 됩니다. 가운데로 그냥 쭉 가져가세요. 뭐야? 아니, 한 칸, 한 칸 차이로 그거네. 여기 있으면은 안 움직이고, 양동이로 저거를, 저기 저 스위치 있죠? 스위치를 눌러야 됩니다. 그렇지. 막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진짜 특이한 게, 여긴 절대로 전투하면 안 돼요. 저, 얘 이름 뭐였지? 리자드맨이 여기서 가장 절실히 필요할 때예요, 여기서는. 자, 이렇게 타이밍 됐을 때, 그렇지. <laughs> 얘가 감전되면은 얘는 감전이 안 풀려요, 얘는. 그리고 저도 감전되고, 그냥 얘를 끌고 가고, 얘를 끌고 가야 돼요, 이거를. 아니, 발상이 신기해, 이게 게임이. 근데 불가 좋다, 이거. 자, 이제 마비의 파라이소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마지막.
준비는 됐나?
싸워서 죽었으면은 완전 그냥 처음부터 돌아가야죠.
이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으면 무슨 일도 실증난다. 사, 시적인 대사를 좋아하는 것도 그런 이유지.
그래서 네가 관종이구나?
무언가에 있어서 마비되는 것이 무서운 것이다. 허나 너는 꽤나 강하다. 능력이 평범한 수준이지만 지혜를 짜내어 여기까지 도착했다. 오랜만에 나의 몸이 긴장되는 것이 느껴지는군. 자, 와라. 나를 짜릿하게 해봐라.
얘도 관종이네요. 자, 마비의 파라이소. 어? 자, 저거 스턴 파이브는 뭐냐? 이 턴수를 플러스 오 하나, 오 하는 거예요. 님 이상하다고요? 그냥 더빙하는, 그냥 뭐 해야 되지? 대사만 더빙하는 거예요. 그냥 심심해서. 이상한 사람 취급하지 마세요, 그래도. 뭐야, 왜 쇼크가 계속 올라가, 이게? 아, 근데 세 방에 끝났어, 이게. 이상한 사람 취급하지 마세요.
훌륭하다. 마왕의 방은 이 앞이다. 마을 주민의 소원을 이루고 싶다면 오도록 하라야. 기다리고 있겠다, 여신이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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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상한 게 아니고 아까 그 녀석 죄송합니다. 오해, 오해를 했어요. 그, 님이라는 게, 저, 저, 뭐였더라? 저, 보스케, 아, 저 파라이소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저를 말하는 건지, 약간, 그럴 수도 있죠. 아이고, <laughs> 혼란성이 올 수도 있죠. 왜 그래요? 죄송합니다. 야, 왜 또 싸워, 이거? 왜 계속 싸우냐고, 이거?
가끔씩 이런 혼란성이 올 때도 있어요. 쟤도 마비시켜볼까? 야, 이거! 아, 마비 상태도 싸우네? 와, 진짜 야비하다. 자, 빨리 갑시다. 어우, 마비 풀렸고요. 자, 마법에, 자, 이제 여기로 가면은 마왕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여기 약간 퍼즐이 있는데 여기는 별로 안 어려운데 저기 저 스피드 슈즈 같이, 아, 그냥 저 이름, 아이템 이름이 스피드 슈즈인데 저 아이템 얻기가 진짜 어려워요. 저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안 얻을게요. 어차피 뭐 스피드 슈즈 얻어봤자 뭐 속도가 뭐 바뀌는 건 아니고. 자, 예! 자, 여기는 문이 열리는 순서가 있어요. 이게 맨 처음에 파란색 문을, 파란색 문을 지나가면은 초록색 문이 열리고, 초록색 문이 지나가면은 저 분홍색 문이 열리고, 분홍색 문을 지나가면은 이제 다시 파란색 문이 열리는데 별로 안 어려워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쭉 들어가세요. 쭉 들어가지고, 잠깐만, 목표가 지점이 어딘지 모르겠다. 참고로 저기 이상한 마법진에 가면은 아예 처음부터 되기 때문에 몽스도 다시 잡아야 돼요. 이거 여기로 가, 아, 잠깐만, 망했다. 돌아가자 뭐. 어차피 저기 항아리는 뭐 다시 깰 수 있으니까. 오, 에이치피업 발견. 그렇지. 아, 여기네요. 자, 쭉 갑시다. 어, 잠깐만. 저 위에는 먼저 나중에 가보고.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지? 일단 문이 안 열리는 관계로 나중에. 오, 에이치피업 발견. 여기 오길 잘했네. 세이브 찍고 싸운다. 자, 여기, 자, 이제 마왕이랑 싸웁니다. 벌써 게임의 끝이 보이겠지만 아직 멀은 것 같아요.
잘 왔도다. 내가 이 층의, 이 층계의 관리자 마왕이다.
<laughs> 그냥 이름이 마왕이야.
여러 장애물을 넘어 여기까지 오다니 이 아저씨는 기쁘다. 마을 주민들을 위해 여기까지 온 그게, 그 기계에도 마음이 든다. 허나 이 단련된 육체를 보고도 그 의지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
<laughs> 아니, 아니 뭐 바바리맨인가 얘? 완전 변태네.
혹시 <laughs> 혹시해서 말하지만 이 아저씨는 변태가 아니다. <laughs> 이 옷은 내 정장이다.
뭔 저게 정장이야? 그냥 팬티 입은 건데.
사천왕이 각각의 비장의 기술을 사용하듯 내가 검이나 활을 잘 쓰듯.
제작자가 진짜 <laughs> 장난 아니네 이거.
나의 몸은 그야말로 흉기. 어설픈 갑옷 따위는 이 육체의 힘을 살릴 수 없다.
자, 봐라. 똑똑히 보거라. 싸우기 위해 태어난 마블. 그 정점에 선 힘을!
어제 마왕이랑 싸우네요. 사랑해요 여매님 어서오세요. 자, 롱소드를 일단 먼저 한번 얘가 대기시간이 얼마나 걸린 거 볼게요. 타격이 대기시간 사네요. 롱소드를 일단은 롱소드랑 적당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별로 안 세 이게. 아니 발차기는 이십팔이니까 딱 이 방어력이 딱 맞고 별로 안 세. 야, 이거 진짜 너무 쉬운데 이거? 제가 예전에 마왕 잡을 때랑 너무 달라 이게. 예전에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벌써 끝났어요 이게. 아니 롱소드가 너무 사기템이야 이거. 롱소드가 엄청난 사기템이군요. 이야. 와 진짜 순삭 수준. 이겼어. 오! 야! Nice nice. 이엑스피가 오십이나 획득했네요.
후후. 와하하하. 아저씨의 패배다. 그리고 슬슬 나오지 않겠나? 촌장.
촌장? 뭐야 촌장도 왜 데려와? 네 정말 마음에 쏘줍시다. 잘 빛네. 정말 훌륭하네요. 감동받았어요. 뭐야 촌장이 여기서 뭐야? 헬렌씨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촌장입니다. 그리고 제 사층계 관리자죠. 당신이 제 이 층계로 보내기 전에 좋은 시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아니 이게 왜 시험이야? 설마 잠깐만 이게 그거야? 마왕이랑 뭐 촌장이랑 뭐 협상한 거예요 이게? 당신의 용기와 정의 그리고 그것을 관철할 힘이 있을지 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 마왕씨가 협력해 주실 거야? 아
너희들 수련을 게을리한 거 아니야?
마왕님도 지셨으면서 뭘. 지금 뭐니 마왕님 정말 변태 그 자체라고. 이런 이런 사람이 장사하느니 부끄럽구만.
음, 수수고했어요. 우리들의 층계의 관리자는 이 마귀 미궁의 주인에게 지시를 받았다. 너를 시험하여 통과시키지 말지는 알아서 판단해라. 내가 촌, 나와 촌장은 작은 연극을 통해 얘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었다.
아니 잠깐 이게 연극이야? 잠깐 이게 연극이냐고. 아니 뭐 내가 감전당하고 뭐 독에 밟고 막 아무것도 안 보이고 뭐 스킨은 봉인당하고 이게 연극이었어? <laughs> 야 진짜 자작극 치고 진짜 대단하다.
그야말로 아기 두목인 척했지만 아저씨는 사실 착한 사람이란다.
뭔 소리야 이건 또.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마왕은 착한 사람. 와 이거 완전 와 진짜 이 제가 알피지 알피지 게임 많이 해봐도 쯔꾸르 게임은 이게 처음이거든요 이게. 어, 근데 쯔꾸르 게임은 이렇게 가장 다른 게임 하는 게임 하시는 분들 영상을 봤는데 이렇게 개념을 아, 이렇게 개념을 고정관념을 깨게 하는 게임은 이게 진짜 처음이다.
그건 알아줬으면 해. 예전엔 한 가닥 했지만.
<laughs> 예전에 한 가닥 했어?
그럼 생각했던 대로 너는 지혜와 의로운 마음을 가졌다. 훌륭한 사람이야. 제이측으로 가는 것은 이견이 없다. 촌장을 따라가라.
아, 이제 이 층계가 뚫리는가 보네요. 자, 자주 따라오세요. 하늘 보러 갑시다. 와! 여기로 오세요. 천장을 따라가면 되네요. 어, 천장 따라가야지. 뭐야? 여기가 촌장의 집이었어? 그래, 읽을 수 없다. 여기상에 있는 광장에서 기다려주세요. 저도 가겠습니다. 여기가 촌장의 집이었네요. 잠깐, 촌장의 집이랑 저 삼 층이랑 삼 층인가 사 층이랑 저 이어져 있는 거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제 이 층계로 가는 길이 열리고 갑니다. 조금 떨어져 주세요. 그럼 하겠습니다. 잠깐만. 설마 저 동상을 밀어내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잠깐만. 촌장이 왜 이렇게 세, 이거? 아니, 저 엄청, 엄청 무거워 보이는 저거를 한 방에 밀어, 저거. <laughs> 이, 이 앞이 제 이 층계입니다. 야, 촌장이 정말 세네요. 어, 뭐야? 새로운 인물 등장이네요? 잭! 성의 문이 열리고 있는 것 같아. 신비한 성인가? 그 미궁이 열릴 때 그에게 다시 심판을 내린다. 너의 선선대, 선선선대 용사 알리스의 맹세야. 선선선대 용사라면은 몇 대야 얘가? 잭이 도대체 몇 대 용사야 이거? 오 대 용사인가? 알리스는 죽었지만 그전에 아직도 살아있어. 인간의 배, 배 이상의 수명을 가지고 있으니까. 갈 거지? 용사 잭? 당연하지. 나도 마물인지 뭔지 만나보고 싶은걸?